네, 안녕하세요, 라임입니다. 오늘은 제가 액체 괴물을 한번 갖고 놀아보려고 해요. 소개, 후기 같은 거 찍어보려고 해요. <clears throat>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액체 괴물인데요. <clears throat> 액체 괴물 안 써있고 그냥 괴물이라고 써있어요. 여기 보시면 시원하고 물컹해요 라고 써있어요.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왜 이러지? 오늘 <clears throat> 초점을 맞추려고 화면을 누르다가 쳤나봐요. 시원하고 물컹, 시작해볼게요. 시원하고 물컹해요라고 써있어요. 이거 근데 양이 되게 많아요. 다른 것보다는 많은 것처럼 좀 느끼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그렇게 많지도 않은 것 같아요. 이런 색인데 실제로 보면 진짜 분홍색인데 카메라로 보면 약간 형광 같은 그런 색이 나네요. 이거 제가 예전에 샀었어요. 이걸 먼저 사고 이걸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걸 먼저 샀거든요. 1년 전쯤. 이거는 거의 완벽히 물이 되진 않았고요. 무슨 물 같은 게 나오고 이거는 약간 놓으면은 물이 막 남아요. 근데 이거 액괴 만들 때 쓰려고 모아두고 있는데 <laughs> 일단 이거 진짜 완전 시원하고 물컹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좀 죄송합니다. 진짜 시원해요. 근데 이게 풍선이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제 친구 거 보고 저도 문방구에서 500원으로 샀거든요. 만약에 여러분들도 문방구에 이거 괴물 있으면 사보세요. 진짜 좋아요. 근데 이게 친구 그런데 제가 이걸 사고 나서 친구 말해줬어요. 보라색이 더 예쁘다고. 그래가지고 보라색으로 못 샀어요. 사고 나서 다 꺼내보고 나서 만든 거야. 이게 풍선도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입으로 들어서 불어야 돼요. 불어볼게요. 네. 잠시만요. 아까 됐는데 잠시만 풍선 불어보고 올게요. 네, 이렇게 불었어요. 제가 이거를 편집을 안 하고 불었었잖아요. 그때 제 얼굴 보였을 수도 있을 거예요. 제 머리카락 때문에 안 보였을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풍선이 됐어요. 풍선 진짜 거대했죠? 풍선 이런 식으로 거대거대한 풍선이 됐어요. 진짜 대박 좋아요.
진짜 완전 풍선도 대박 잘 되고, 약간 그거 지문 인식하는 그거 손바닥 되는 거랄까. 누르면은 슉. <laughs> 오, 아직 남았어. <laughs> 되게 이거 진짜 좋아요. 액괴가 이렇게 해서 바로 구멍이 뚫리진 않더라고요. 색깔도 되게 예쁘고 색깔이 초록, 연두색, 요 분홍색, <clears throat> 파랑색, 그다음에 보라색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이거 진짜 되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근데 제가요, 그 신청방에 한 분이 신청을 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신청한 게 안 보이더라고요, 댓글에. <clears throat> 저한테 신청하신 분 댓글이 신청한 게 안 보이니까 다시 한번 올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신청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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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립니다. 안녕.